신약성경 로마서 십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The Book of Romans chapter fifteen verse one and two. 신약성경 이백오십구 페이지 로마서 십오 장 일 절 이 절 우리 찾으셨으면 하나님 말씀 이백오십구 페이지 신약성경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공동체 교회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울이 로마 교회를 바라보면서 초대교회의 모습을 생각했던 것 같아요. 초대교회는 우리 공동체, 즉 가족 공동체와 같았습니다. 서로 음식을 나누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슬픔을 나누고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힘썼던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믿음에 강한 우리는 우리 각 사람이, 바울이 우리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교회는 예수님을 머리로 해서 각 사람이 지체가 되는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지체의 역할은 다 다르지만은 한 지체가 아프면 함께 아파하고 한 지체가 잘하면 모두가 기뻐하는 것이 우리 공동체 교회의 모습일 것입니다. 몸의 지체는 모두 각자 기능이 다르고 또 그들을 통해서 몸을 지탱해 줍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하게 될 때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지체들까지 파괴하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 내가 입맛이 땡긴다 그래가지고 먹어서는 안 되는 좋지 않은 음식만을 먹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모든 지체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고 몸이 전체가 약해지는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 교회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나타내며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일 절에 보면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여기 마땅히라는 말의 원의미는 우리가 빚을 지고 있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강한 자는 빚을 지고 있는 거예요. 누구에게? 약한 자들에게 빚을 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믿음이 강한 자는 자신이 강하다고 의시되는 것이 아니죠. 믿음이 강한 자는 로마서에서 율법과 전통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오늘날 믿음이 강한 자는 어떤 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확실히 믿는 사람이고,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영생의 삶을 주신 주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오늘 구원의 기쁨과 영생의 확신이 뚜렷한 사람이 강한 자입니다. 그래서 환경과 처지에 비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언제나 당당하게 그리스도인으로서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한 자들이 연약한 자를 도와야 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린이 같은 믿음을 가진 성도들도 있어요. 아직도 기저귀를 갈아줘야 하고 이런 이들, 마음대로 불평하고 욕하고 남과 상관없이 자신의 더러운 것들을 배설합니다. 만약에 교회에서 이 더러운 기저귀를 갈아주지 않는다면 얼마나 끔찍한 일이 생기겠습니까? 오늘 강한 자들이 기저귀도 갈아주고 이렇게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나 몰라라 그러면 그 교회는 어떻게 될 거예요? 냄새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참으로 지저분한, 아주 들어오면은 은혜는 없고 그저 형식만 있는 그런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울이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목회자입니다. 오늘 바울이 강한 믿음을 갖지 않으면 목회하기 힘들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강한 믿음은 무엇입니까? 약한 자를 받아들이고 담당할 수 있는 믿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래전에 우리 썬대회 모임을 했을 때 노량진 교회의 원로 목사이신 이민식 목사님이 강사로 한번 오신 적이 있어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목회자, 목사를 비난하는 자를 섭섭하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보낸 천사로 생각하시오. 그러면 목회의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 얘기를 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믿음이 강한 건 뭐예요? 오늘 나를 비난하고 나를 헐뜯고 그래도 하나님이 보내주신 천사와 같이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그것이 바로 믿음이 강한 자의 모습이죠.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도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지만은 우리의 질고를 대신 지시고 슬픔을 대신 감당하신 것입니다. 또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지만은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 죄악을 담당하셨습니다. 오늘 약한 자의 약점을 감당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십자가를 지는 것과 같아요. 희생과 수고가 동반됩니다. 진정으로 강한 자는 자신의 생각이 옳다는 확신이 들어도 약한 자의 약점을 감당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님이 어린아이들과 싸워서 어린아이에게 이기는 거 보셨어요? 예. 부모가 강하니까 어린아이에게 다 양보하고 모든 것을 받아주는 것이 바로 강한 자의 모습입니다. 또 일 절 보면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삼 절 보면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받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교회에서 내 기쁨을 갖지 아니하고 상대방에게 기쁨을 주게 되는 경우에 그 결과는 구원의 목적을 이룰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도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다 말씀합니다. 왜요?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서 순종의 삶을 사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에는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예수님께서 행하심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원의 역사에 순종하심을 통해서 오늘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시게 된 것입니다. 오늘 삼 절 말씀 보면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오늘 예수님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순종의 삶을 살게 될 때 비난과 모욕을 받아 죽음을 당하게 된다는 예언의 말씀, 시편 육십구 편 구 절의 인용의 말씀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실 때 많은 비방과 조롱과 손가락질을 당했습니다. 구원의 목적을 위해서 순종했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일을 하게 될 때 비난과 반대에 부딪혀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를 기쁘게 하는 자가 아니라 형제 자매들을 기쁘게 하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 것을 본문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자기를 기쁘지, 기쁘게 하지 않고 남만 기쁘게 해주면 얼마나 힘들까? 얼마나 희생의 대가를 지불해야 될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과 같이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공동체 교회에 있어서는 꼭 필요한 일입니다. 이웃을 기쁘게 하면 나는 뭐야? 나의 기쁨은 어디로 가는 거야? 신앙생활이 어떻게 재미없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쁨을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더 큰 기쁨을 가질 수 있습니다. 주는 자가 복이 있고 베푸는 자에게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을 도울 때도 마찬가지죠. 내가 남을 도울 때 도움을 받는 사람보다 도우는 입장이 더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가정에서도 어머니들이 그저 자식들 때문에 다 주고 기쁘게 하는 일을 하시죠. 요즘은 뭐 닭도 다, 다 뭐 도살해서 다 오니까 그렇지만은 옛날에는 집에서 닭을 다 잡아서 이렇게 먹었잖아요. 그러면 우리 어머니들이 뭘 먹었어요? 닭 발가락. 그러면서도 자식들한테 난 이게 제일 맛있다. 맛있긴 뭐가 맛있어요? 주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자식들 기쁘게 하려고. 이렇게 그러면서도 어머니의 마음은 기쁜 거예요. 자식놈들이 맛있게 잘 먹어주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남을 기쁘게 할 때 오늘 우리에게도 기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공동체는 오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뜻이 하나가 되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빌립보 교회는 분쟁이 많았던 교회입니다. 하나가 되지 못했어요. 그럴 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예, 오늘 예수님의 모범을 본받으면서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는 서로 하나가 되어야 돼요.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서로를 받아야 됩니다. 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받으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용납한다는 말이에요. 오늘 인간관계에서도 서로 받아들이지 못할 때 참 어려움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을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느껴질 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을 생각하셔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이 뭐 잘나서 받아주신 것입니까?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받아주시며 그러면서 주님의 기대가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받아주실 때 우리는 감사와 은혜가 있어서 주님을 위해서 내가 조금 무엇이라도 해야 되겠지, 이러한 기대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탕자가 아버지께 돌아왔을 때도 아무런 조건 없이 다 받아주셨어요. 그러자 탕자가 어떻게 했어요? 마음의 감동이 일어나게 되고 아버지의 기대를 이루려는 삶을 이제 살아가야 되겠다, 그렇게 결심하였을 것입니다. 오늘 신앙생활이란 처음부터 하나님의 기대에 따라 살아가지 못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해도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받아주게 될 때 그의 마음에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싹트게 되고요, 연약한 자들도 주님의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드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아무 조건 없이 받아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주님의 기대와 소망을 우리가 갖지 못했어요. 그러나 십자가의 사랑과 그 은혜를 우리가 깨닫게 되면서 경험하면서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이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실천하려고 노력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아무런 조건 없이 받아주신 것 같이 우리의 형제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그 형제를 통해서 주님의 기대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교회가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라 모든 자를 받아들이게 될 때 우리 공동체 교회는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육 절 보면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이걸 유진 피터슨이라고 하는 분이 목사님이 작년에 돌아가셨는데 이 구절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우리 모두가 사이좋게 지내기를 바라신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합창대가 된다. 우리 소리뿐 아니라 우리의 삶이 다 함께 어울려져 우리 주 예수의 아버지신 하나님께 우렁찬 찬송을 부르게 될 것이다. 오늘 교회 공동체의 최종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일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 십일 절도 우리 공동체 교회의 목적이 기록되어 있어요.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찬송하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이민교회에 그저 싸움만 없고 조용하면 그 교회는 부흥하게 돼 있다. 그래요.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교회에서 해야 될 일은 다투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가 찬양하는 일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과 역대하 이십 장에 보면 유다왕 여호사밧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호사밧 때 모압, 암몬, 세일이라고 하는 이 부족들이 연합을 해서 연합군으로 이제 오게 됩니다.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럴 때 여호사밧은 성전으로 달려가서 하나님, 저희는 어찌해야 할지 모릅니다. 저 대군과 싸울 힘이 없습니다. 도와주세요. 기도했어요. 오늘 찬양이라는 것은 곡조에 있는 기도예요. 오늘 찬양을 그냥 우리가 그냥 입술만 나불나불 하는 게 찬양이 아니라 내 마음에 있는 기도를 곡조로 표현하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기도하게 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이 야시엘에게 영을 주어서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다음 날 여호사밧은 백성들에게 구호를 외치게 하죠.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오늘 노래하는 자들, 레위인들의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 행진하면서 찬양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찬양을 했어요. 찬송과 함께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복병을 다 만들어 놨어요. 암몬, 모압, 세일 자손들이 하나님의 복병에 의해서 다 치심을 받게 되고 서로 서로 죽임을 통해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여호사밧과 백성들은 전리품이 너무 많았어요. 사흘 동안이나 그 전리품을 어, 거두어 드렸다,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진정한 찬양과 형식적인 찬양이 나와요. 오늘 여호사밧은 사무엘의 진정한 찬양을 그가 생각했던 것 같아요. 사무엘 때 보면 블레셋 사람들, 블레셋 사람들은 어, 크레테, 크레타 섬에 있던 민족이에요. 역사적으로 보면. 그래서 크레타에서 이렇게 와서 이 팔레스타인의 해변가, 아, 가나안의 해변가를 이제 점령한 그 어, 족속인데 굉장히 강성한 족속이죠. 사무엘 때는 어떤 때입니까? 다 법궤를 다 빼앗겼던데요. 엘리 제사장도 목이 불어서서 죽고 법궤를 블레셋에 다 빼앗긴 너무나 형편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블레셋 군대들이 아벡에 진을 치고 있어요. 바로 그 미스바가 바로 앞이에요. 코앞이에요. 오늘 담대함이 없다면, 하나님을 믿는 의지함이 없다면 어떻게 코, 코앞에다가 진을 칩니까? 한 일은 없어요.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우박이 내려서 블레셋 사람들을 다 쳐서 물리치게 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 진정한 찬양은 뭐예요? 하나님께 진실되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로는 거짓 찬양한 게 있어요. 사울 왕이에요. 사울 왕도 참 그 어려운 이제 블레셋과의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길갈로 옮겼어요. 길갈은 굉장히 떨어진 곳이에요. 자기 목숨 살리려고. 그리고 요나단은 그 앞쪽에 전선에 배치를 시켜놓고, 그렇게 하면서 인간적인 방법만을 의지했어요. 그러면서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려가지고 이긴 거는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길갈에서 번제를 드리는 거예요. 사무엘이 이제 와야 되는데, 사무엘이 드려야 되는데 급하니까 자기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림을 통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왕이 당신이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는 이러한 사무엘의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진정한 찬양도 있고 가짜배기 찬양도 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 가운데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릴 때에 사무엘과 같은 역사가 일어나지만은 어느 게 형식적으로 그냥 뭐 예배 드리면 된대, 그저 하나님 믿으면 된대, 이렇게 그 사울과 같은 신앙을 갖게 될 때 결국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소망은 하나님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소망은 하나님께만 있어요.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소망의 근원이시고 소망의 대상입니다. 시편에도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일이 없나이다. 시편 기자도 오직 하나님만이 소망인 것을 고백하였습니다. 오늘 미래가 확실치 않기 때문에 사소한 일을 가지고도 우리가 불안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의 경험은 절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을 바라볼 때 우리는 실망하고 절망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서도 남에게 약한 자를 도와주고 남에게 기쁨을 주는 그 일은 하지만은 상대편에게 뭘 받을 생각하지 마세요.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만 바라보고 우리가 진정한 기도, 찬양을 주님께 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평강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아무리 어려운 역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맡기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미련 없이 던져버리라는 말이에요.
오늘 내가 가지고 있는 염려, 걱정을 미련 없이 던져서 누구에게 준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드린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렇게 말대로 쉽지는 않죠. 오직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만 가능한 것이에요. 오늘 염려를 벗어버리는, 그럼 성령의 능력은 어떻게 얻느냐? 오늘 십삼 절에 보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믿음 안에서라는 말이 중요해요. 지금 로마서의 문맥을 우리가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이 믿음은 무슨 믿음이냐? 교회의 화평과 일치를 가져다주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에게 기쁨과 평강을 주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십삼 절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초대교회와 같이 약한 자를 감당하시고 서로를 받는 믿음 안에서 기쁨과 평강을 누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 성령 충만 충만 그러는데 성령 충만이 뭐요? 한번 성령 충만이 뭐 따로 어디 있어요? 오늘 이게 성령 충만이요. 오늘 약한 자를 감당하고 서로 서로 이렇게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떻다는 거예요? 기쁨과 평강이 충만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에 기쁨과 평강이 충만하다면 그 성령 충만한 상태입니다. 오늘 그래서 그 성령 충만한 것은 우리가 결국 약한 자를 돕고 또 하나가 되고 이러한 교회를 위해서 내가 생각하고 나갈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강과 기쁨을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늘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시고 우리 교회가 소망으로 가득한 교회, 또 여러분과 저희, 여러, 저와 여러분들이 소망으로 가득한 귀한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약한 자를 우리가 돌보며 받게 하셔서 평강과 기쁨, 성령의 충만한 우리 자신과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